안녕하세요. 카장TV입니다. 오늘도 재밌게 대국 한번 해보겠습니다. 상대 원앙입니다. 씌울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상대도 씌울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냥 기위쌍이 나가보겠습니다. 이제 마 안 나오면 씌울 겁니다. 포가 넘었다가 넘어서 맞겠다는 겁니다. 상대 보면. 이거 포장 날라오니까 차가 우선 피하겠습니다. 이 병, 졸, 어차피 지금 포가, 차가 걸렸으니까, 이렇게 차가 걸렸으니까 먼저 막았어야 됐습니다. 이렇게 와서 말을 걸겠다. 근데 마가 그냥 포가 먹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응수하지 않겠습니다. 여기서 오히려 상이 나가서 양득을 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상 한번 나가고 차가 여기 붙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 마가 나가서 마가 대를 하면 차가 요런 자리 붙으니까 더 좋은 자리로 갑니다. 그래서 마가 나갔을 때 이 대가 쉽지가 않으니까 상대가 먼저 말을 취하기가 쉽지 않은데 제가 취하고 나서 이쪽 병을 또 한번 걸 수 있으니까 지금 이제 포가 넘겠다는 거니까 그냥 같이 이렇게 먼저 넘어주겠습니다. 여기 이 병은 계속 뒀어야 됐을 것 같은데 이 마가 나갔을 때 길을 막아줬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 듭니다. 일단 취하면 차가 요걸 먹는 게 선수입니다. 다음에 들어가니까.
우선 대는 피하겠습니다. 왜 피하냐면 이 차가 갇혀 있으니까 나가질 못합니다. 그러니까 대를 우선은 피하고 요 조를 밀던지 해서 이게 빨리 요거를 해소시킨 다음에 상대가 보면 지금 매우 약해 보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를 좀 공략을 하면 이 조를 밀어서 이 병을 잡고, 아니면 차가 어쨌든 요런 자리 붙거나 장군 치러 가면 상대가 좀 허물어질 수가 있습니다. 궁성을 보면. 그러니까 상대가 이렇게 된 게 아까 이 포가 넘어서 이 포 묶인 포를 푸느라고 힘을 많이 뺐기 때문입니다, 지금. 그리고 이 상이 나중에 요런 자리 떠서 면포 노리는 아주 좋은 자리가 있습니다. 만약 이렇게 가면 상대는 왠지 대차를 하자고 할 것 같습니다. 그때 다시 요 자리 와서 상을 달라고 하면서 병을 달라고 하면 되니까 요 자리 한번 오겠습니다. 이렇게 가면 이 곁상을 차릴 테니까 이제 두 개 중에 하나 택하라는 겁니다. 이제 다시 조를 열어서, 이건 당장 뭐 위협이 안 되니까 조를 열어서 마랑 쫓고 좀 입공수를 볼 수도 있습니다. 요 자리도 근데 좋아 보입니다. 요 자리. 근데 살을 올릴 겁니다. 그때 들고 요 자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조를 쓸고 마가 뜨면 일단은 차장군 치면 일단 요렇게 포 뒤로 못 넘깁니다. 바로 장군 들어가니까 마가 뜰 텐데 차가 먼저 요 자리 붙으려고 했는데 또 그렇게는 안 했습니다. 그럼 지금 이제 요 자리, 이제는 차가 이걸 그냥 먹어도 됩니다. 궁으로 못 잡고 사로도 못 잡으니까. 그러니까 이게 형태를 안 갖추고 뒀기 때문에 한순간에 이렇게 좀 역전 아닌, 이거는 끝났습니다. 이제 궁을 내려도 먹으면서 기물들이 많으니까 일단은 묶였습니다. 이제 상 나가서 요런 자리나 요런 자리 가서 입궁을 한번 노려볼 수 있습니다. 아니면 상 떴을 때 사 올리면 말을 잡아버리고 장군 치면 사 내리면서 여기 입궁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를 올리게 되니까 궁이 올라갈 텐데 그럼 여기 입궁. 요 자리도 좋아 보입니다. 어차피 사를 잡을 수도 있고 말을 취할 수도 있으니까 요 자리로 가겠습니다. 상으로 취하면 장군입니다. 사 내리면 입궁의 외통, 그리고 지금도 외통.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막으려고 올릴 수도 있는데 올리게 되면 또 장군 들어가니까 안 되고 요런 식으로 틀게 되는데 그러면 상이 먹히게 되고, 그러니까 요렇게 외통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당장 산길이어서 외통이니까 이러면 다 먹고 가도 됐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더 좋은 외통이 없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사실 마만 없었으면 좋았는데 이렇게 그냥 이제 요렇게 먹고 들어가는 거는 이게 차가 하나 더 있어서 요건 아닌 거니까 요런 수는. 그래서 요렇게 됐을 때 여기 장군도 안 됩니다. 차가 있으니까. 요렇게 올리는 수. 근데 요렇게 들어가는 수. 요거는 됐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장군에 이게 외통이니까 그렇다면 요렇게 내리는 수. 이러면 외통이 나오진 않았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영상 유익하셨으면 좋아요, 별로면 싫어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